네, 박물관, 네. 박물관 전체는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어요. 너무 커서 사진 하나에 담기질 않습니다. 네.
오백 년에 시작해가지고
네, 루브르 박물관 지어진 것을 이제 연도별로 보여주는 비디오입니다. 지금 이게 총 루브르 박물관의, 어, 박물관이고요. 어떻게 지어졌는지 이제 네, 천이백 년도에 시작해서 저 건물을 지었습니다.
천이백 년대 시작해가지고 이만큼
네. 그 다음 천삼백팔십 년도에 이 벽을 지었죠.
천삼백팔십 년도에 이 벽을 이렇게 졌어요.
네, 벽을 이렇게 외벽을 지었고요. 대단합니다. 천오백오십구 년 헨리 이 세 때,
그래서 또 다시 또 가운데 다시 리모델링해서
네, 헨리 이 세 때, 네, 이쪽하고 가운데 리몰, 리모델링을 또 했네요.
천팔백오십구 년 때 여기였고, 헨리 오 세 때
헨리 오 세 때 천육백십 년도에 또 이렇게 지어졌고요. 네, 천칠백십오 년에 또 이렇게 저쪽 건물이 더 지어졌고요. 천칠백팔십구 년도에
혁명이 일어났고
혁명이 일어났고 저쪽, 예, 저쪽 왼쪽 건물이 또 지어졌죠.
천팔백십오 나폴레옹 때
천팔백십오 년도에 지어졌고요. 그 다음에 천팔백칠십 년도에 나폴레옹 삼 세 때 이게 다 완성이 됐네요. 그 다음에 여기
입구 피라미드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지어졌어요. 그래서 천이백 년부터 지금 이, 아니 천구백팔십구 년도까지 이게 다 지어졌답니다. 네, 이 층에서 본 박물관 전경입니다. 네, 여기가 원래 오리지널 지었던, 예, 원래 오리지널 벽돌인가 봐요. <coughs>
그래서
네, 천이백 년도에 지어졌던
여기가
성입니다. 성. 이렇게 지어졌대요. 이렇게 돌로. 대단하죠? 천이백 년도에 어떻게 이런 걸 지었을까요? 와, 진짜 대단합니다.
한국어로
이렇게 돌을 만들어서 이렇게 깎아서 이렇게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천이백 년도에 지어진 이 역사적인 건물들 제일 처음에 지어진 거죠. 이것이 이렇게 지어졌다는 걸 역사적으로 이 부분만 이렇게 남겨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일 처음에 지어진 가운데 건물 이거죠. 예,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건물의 이 부분들을 남겨서 직접적으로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대단하네요, 진짜. 네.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벽돌이고 돌인데 이걸 천이백 년도에 지어졌다는 게 대단한 거죠. 그죠? 네. 이건 우물인가 봐요. 네, 이 팔백 년의 역사를 여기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지금은 천이백 년도에 네, 팔백 년의 역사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이백 년도의 거. 네, 천이백 년도에 건축 양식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천오백 년도에 삼백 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됐네요. 네, 이거 천오백 년도에 당시의 거고요. 어, 쏘리, 쏘리. 네, 이건 천육백 년도의 양식입니다. 이렇게 건축 양식들이 달라졌다는 거를 이렇게 연대별로 보여주고 있어요. 네, 천팔백 년도. 네, 점점 더 세밀하고 섬세해졌다고 볼 수 있죠. 네, 피라미드를 마지막으로 지은 건데요. 이렇게 해서 예, 팔백 년간의 역사가 여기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저 그림을 이 박물관의 그림을 다 그린 건데요. 또 실제 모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루브르 박물관의 실제 모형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여기 박물관 안에 있고요. 네, 이것이 다 박물관 진짜 모형입니다.
루브르 파리 루브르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봐야죠. 아, 거기서부터구나. 천, 천백구십 년부터 눌려야죠. 자, 천백구십 년 눌려보세요. 천백구십 년. 어디에요? 불이 안 와, 왜? <laughs> 아, 천백구십 년은 저 앞에 요거. 요 앞에 요 부분입니다. 그 다음 다시, 예. 그 다음 천오백팔십구 년도. 네, 햇빛이 지나가죠. 네. 저 부분이 천, 천오백팔십구 년도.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초
네, 여기서부터 벽부터 저기까지 지었다는 거고요. 천칠백팔십구 년도.
저 안에 안쪽에 벽 안쪽에 이제 보면
네. 안쪽 부분이고, 여기. 예.
안쪽 거기
그래서 이거는 연도별로 어떻게 지어졌는지 모형을 통해서 빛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외부 안쪽에 빌딩들 있어요.
네, 여기 지금 다 이렇게 빌딩을 다 했다는 거예요.
빌딩, 빌딩들, 빌딩을 다 건물 안에 음.
처음에는 벽을 만들었죠. 그러다가 이제 건물 빌딩으로 다 만들어졌습니다. 네, 지금 네, 이제 전체가 이렇게 빌딩이 됐습니다. 여기 박물관에 공원이 이게 보통이 아니랍니다. 너무 멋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실링을 보겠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제이콥 블랑크가 만든 것인데요. 이것은 앤 왕비, 오스트리아의 앤 왕비가 가지고 있, 있었던 것이랍니다. 오랫동안. 네, 여기는 천장이 너무 커서 이렇게 다 찍지도 못. 이 옷장인데요. 여기는 소크라테스와 와이프랍니다.
예. 시계 굉장히 멋있네요. 그 옛날 쓰던 그릇들이에요. 너무 예쁘네. 엄청 큰 황금으로 된 거네요, 이거는. 이야, 진짜 예쁜데요, 이거 도자기. 금잔들. 엄청 커요, 접시가. 이거는 진짜 예뻐요. 금으로 된. 여기엔 뭘 놨을까요, 도대체? 응? 이렇게 봐야 되나? 이 뭐니 뭐니 해도 실링이 예술입니다, 아주. 얘는 무슨 캐비넷 장인 것 같은데. 멋있죠?
네, 저의 눈을 사로잡는 저 실링을 보세요. 저는 작품보다도 이 위에 실링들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물론 작품이지만, 근데 실링 치기 힘드네요. 와, 와. 로마 신전을 나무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네, 여기서 파는 에그 샌드위치를 샀어요. 음, 오 불 육십인가? 가격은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고요. 맛있게 보이는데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 층이에요. 맛은 보통이에요. <laughs> 다른 데서 바깥에서 먹으세요. 네.